뭐 하는 공원이죠, 여기?
저는 티웨이 항공 키르기스탄 비슈케크 지점장 박정민입니다.
아, 좋습니다.
키르기스탄 분이신 줄 알았어요.
여기 한키 우정의 공원이라고 해서, 예, 한국 키르기스탄.
한티요? 아, 한키.
아,
한키.
오.
여기가 원래라면 체육공원이라는 이름이었는데 한국 키르기스탄 수교 30주년을 기념하여서 이름을 한키 우정의 공원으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한키.
네.
대박.
헐키.
제가 조그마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이거는 키르기스탄 전통 모자 칼팍이라고 합니다.
우와.
아, 그 사우나 할 때 쓰는.
알아. 이거.
언제든지 쓰고 다닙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대통령도 시찰할 때 정장을 딱 입고 모자를 써야지 패션의 완성.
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응?
작은 것 같은데. <laughs>
선생님 머리가 너무 사이즈가 잠깐만, 이 사이즈 내가 나한테 안 맞아.
이게 한국 모자처럼 푹 쓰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아,
살짝
걸치는 건가 봐.
살짝 얹는
올려가지고,
네.
느낌.
네, 살짝 얹는 느낌으로 가시면 됩니다.
사이즈가 안 맞아요 지금. 얹는 게 아니라 안 들어가는데요, 선생님?
<laughs>
이거 안에서 비둘기 꺼내야 될 것 같은데?